아, 포인트는 여기 우측에 퀘스트, 이게 퀘스트 란이거든요. 퀘스트는 간단한데 처음 들어오면 아틀라스 포인트는 여기 퀘스트가 있어요. 무슨 파편 50개로 뭐 뭐 해라. 4개가 있을 거예요. 4개가. 요거를 깨면 되고, 그리고 여기 나오나? 아, 여기 나오죠. 여기 마우스 올리면 다 나옵니다. 자, 퀘스트를 깨면 되고, 또 다른 고유 지도를 완료하면 최종적으로 10포인트를 얻게 된다. 2포인트씩 얻는 거예요. 2포인트씩. 그래서 고유 지도는 뭐예요? 열어보면 좌측 위에 I의 인포메이션 지도 범례에 고유 지도가 있습니다. 이 모양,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 그럼 이게 어떻게 생긴 건데요? 고유가 어딘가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요런 마크예요. 요 마크. 여기를 가면 내가 안 돈 거는 여기 밑에 회색깔로 이 맵을 돌면 2포인트 줄게 라고 회색깔로 적혀 있습니다. 그게 내가 안 돈 거고, 돈 거는 그런 문구가 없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나요? 나머지도 같습니다. 마우스 올리면 일반 잔혹 무자비예요. 그럼 일반 잔혹 무자비는 뭐예요? 자, 앞정 누르고 근거지로 갑니다. 여기에 세계관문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아까 파편 50개라고 말씀드렸죠. 파편이 여기 있다. 자, 의식 컨텐츠 파편이에요. 요거를 넣으면 일반 뭐고 일반 머시기 머시기 다단계가 있어요. 요 다단계를 한 번씩 다 깨면 돼요. 그럼 일반 잔혹 무자비 다단계로 이걸 다 깨면 추가 포인트를 얻습니다. 요렇게 하는 거예요. 네, 다 알려줬다.